시간에는 일차 방정식의 활용 중에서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거리가 x인 두 지점 에이비 사이. 자, 거리가 x인 두 지점 에이비라고 하니까 여기에 A라는 지점이 있고, 자, 여기에 B라는 지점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바로 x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두 지점 에이비 사이를, 사이, 사이는 이 지점과 이 지점 사이가 바로 가운데 있는 여기를 사이라고 하는데, 왕복하는데, 왕복을 한대. 그러면은 A에서 B에 갔다가 B에서 다시 A로 돌아오는 것을 바로 왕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걷고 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서 모두 다섯 시간이 걸렸다. 자, 우리 문제 풀 때, 거속시 문제 풀 때 항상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마지막에 이 조건, 마지막 조건을 신경을 써야 돼요. 자, 모두 다섯 시간 걸렸다는 말은 총 시간이, 총 시간 다섯 시간이란 이야기입니다. 다섯 시간. 그럼 이거 어쩌라고요? 라고 하면은, 자, 총 시간이란 것은 갈 때 시간과 갈 때 시간, 그 다음에 올 때 시간을 뭐 해야지 총 시간이 돼요. 그렇지. 이 둘을 더해야지 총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차 방정식을 세울 때도 갈 때 시간과 올 때 시간을 합친 것이 총 시간 다섯 시간이라고 이렇게 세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갈 때 시간과 올 때 시간을 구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갈 때의 속력과 올 때의 속력만 주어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거속시 공식에 의해서, 거속시 공식에 의해서 바로 시간은, 시간은 뭐분의 뭐지? 자, 시간은 바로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거리. 자, 그런데 분명히 거리는 x라고 줬습니다. 문제에서 거리는 x라고 줬어요. 갈 때 거리도 x, 올 때 거리도 x. 자, 갈 때 속력이 이라고 줬으니까 갈 때 걸린 시간, 갈 때 걸린 시간은 바로 속력인 이분의 거리 x라고 쓸 수 있고, 올 때 걸린 시간은, 올 때 걸린 시간은 올 때의 속력 삼분의 올 때의 거리 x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방정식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이 다섯 시간이라는 방정식을 세울 때 어떻게 쓰냐면 좌변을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x라고 써주면 되고, 자, 분모에 그 분모가 존재하는 그런 문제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 자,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 나눠집니까? 안 나눠집니까? 안 나눠지지? 그러면은 두 개를 곱해서 육이라고 써서 양변을 육을 곱합니다. 양변에 육을 곱하면 쌤이 식을 써볼게요. 육 곱하기 좌변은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x, 그 다음에는 오 곱하기 육이라고 이렇게 쓰면 이 육을 분배법칙해서 분배법칙 하면은 바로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는 삼십이 되고 좌변 삼 엑스와 이 엑스를 합하니까 오 엑스는 삼십이 됩니다. 양변을 오로 나누어 주면, 양변을 오로 나눠주면 x는 바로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자, 따라서, 따라서 x가 뭐냐면은 거리, 에이비 두 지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x니까 에이비 두 지점 사이의 거리는 바로 육 킬로미터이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